자, 왼쪽에 데하카 댐벼, 오른쪽 짐 레이너 코코아 갑시다.
뭐냐요, 저 이거 풀업그레이드 안 돼요?
업그레이드 풀 업그레이드 하기로 했잖아 우리.
풀업그레이드 안 돼 있어가지고.
업그레이드 안 되나 본데 그거?
헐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일단.
일단 전투 시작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데하카 친구 불러.
아!
왔어.
어? 낚시 보소, 낚시 보소, 낚시 보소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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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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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
아, 아응, 아응, 아응.
<laughs> 야, 존나 발.
어, 부활한다, 부활한다.
뭐라니!
야, 레이너 부활하는데?
저거 왜 부활하냐?
야, 근데 데하카 이길 것 같은데?
아니, 저 개사기잖아, 진짜.
끝났어, 끝났어.
좀비다, 좀비. 좀비.
야, 일어났어, 일어났어, 일어났어.
<laughs>
아, 진짜 좀, 진짜.
또, 또 지었어, 또 지었어.
야, 죽을 때까지야. 이거 죽을 때까지 하는 거야. 한 명이 죽을 때까지.
아, 너 끝내냐?
피오 남아있다. 피오 남아있다. 이게 뭐야?
아니, 이건 좀 사기잖아.
예상치 못했다, 나도. 이게,
죽을 때까지, 죽을 때까지. 아직 안 죽었어.
아니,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이 데스매치기 때문에 한 명 죽을 때까지 합니다, 이거.
나 그냥 포기할까?
이게요.
이거 개빡치는데, 이거?
아니야, 좀만 더 해. 너 이길 수 있어.
응.
이게 이기는,
야, 발로 차는 거 봐.
아니, 이게 이겨봤자 무슨 소용이야.
아니, 나도 못 이기고 저분도 못 이겨. 이게 뭐야?
아, 이게 뭐야, 이거 도대체. 아니, 이게 와, 진짜 좀비야? 존나 웃기네.
이미, 이미 좀비의 수준을 벗어났는데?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
뭐야, 언덕도 올라가.
그건도 올라가.
<laughs> 이게 뭐야.
탈주한다, 탈주.
야, 대학가 강, 강제 공격 안 돼? A 찍어봐, A.
안 돼요. 이거 안 돼요.
<laughs>
무적 상태 유닛 대상으로 할 수 없대요.
아니, 스킬을 못 쓰고 죽어.
아,
이게 뭐야.
아, 얘 도대체 뭐, <laughs> 이거 도대체 무슨 새끼?
아니, 심지어 아르타니스로도 못 죽여. <laughs>
야,
형, 저 화장실 갔다 오면 저거 끝나 있겠죠?
안 끝나 있을 것 같은데?
어, 일단 다녀와볼게요, 그러면.
이게 뭐야.
어, 데하카 근데 존나 세다.
아니, 아니 이게 뭐야?
아니,
얘,
정수를 많이 수집해서 그런가 봐.
아,
아니, 나도, 나도 예상 못했는데, 이거는.
아니 레, 레이너 저건 좀 사기잖아.
아, 저기요, 천공탄 좀 씁시다. <laughs>
청타라 쓰면 이기나?
아, 삼백 딜 들어가요, 한 번에.
예.
아.
친구야.
근데 저 힐도 있어가지고 <laughs> 딱히.
에이, 에이씨.
아니, 누가 컨트롤하는 거야? 아니, 누구야 이거? 납니다.
아이씨, 아이, 앙.
뭐야, 저거 히드라리스크가 아니라 새끼 데하카. 아, 뭐야.
새끼예요 저거. 환영 환영.
어, 나 저거 히드라인 줄 알았어, 여태까지.
아니요. 앙.
아, 진짜요?
응.
아니, 누가 내 걸 컨트롤해?
아, 아무것도 없어요.
나 아니야.
나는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있는데, 지금.
나도.
엔초 이 새끼네.
아야, 나 아니야, 하. 왜 자꾸 나.
아이씨, 누가 버로한 거야?
아, 나,
나, 나, 어, 뭐야, 누구야, 누구야, 이거.
아니 씨, 누구냐고.
아,
아이씨.
엔초 아니야, 이거?
아, 엔초 씨.
아니에요. 저 아르타니스 만들고 있어요.
모녀님? 모녀님 방송하면, 모녀님?
야, 그래도 이겼어.
아, 모녀님?
아니, 씨, 누가 컨트롤하는 거야?
저기요, 모녀님입니다.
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
어, 아, 뭐, <laughs>
일단은 승부가 나야겠죠.
아, fucking!
모녀님 포기해요.
Fucking!
포기.
Fucking!
아니, 탈출했어.
아, 탈주한다. 탈주한다.
스테이지를 한번 옮겨볼까?
아, 어디까지 가려고?
그거 데려가봐, 그거 데려가봐. 땡길 수 있겠는데?
아이, 누가, 아, 제발 컨트롤하지 마세요.
네, 땅, 앙,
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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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.
따, 씨.
야, 끝까지 데려가, 끝까지 데려가. 물에 빠뜨려 죽여.
물에 빠.
아, 그럼 반대로 왔네?
아유, 또 어딜 데려가시려고.
강가로. 아, 가자.
Come on!
아이, 진짜 이거 천공탄 쓰지도 못하고 죽어.
어, 야, 잠깐만. 그, 환영을 소환하면은 한 세 번 연속 그랩 할 수 있겠는데?
네, 그런데 그게 좀 컨트롤이 귀찮아요.
아, 귀찮아. 빨리 할 수 있어야지.
야, 씨. 화장실 갔다 왔는데도 안 끝났어?
너는 할 수가 아니. 네.
좀, 있, 조금만 더 있으면 끝날 것 같아.
아이, 천공탄을 못 써. 어이씨, 뭐야, 어디다 쏜 거야?
이제 안 죽이는데, 일부러? 만약에 저 강가까지 끌고 가면은, 엔- 저기, 덤벼가 이긴 걸로 합시다.
지금 모연이 저는 저항도 못해요. 지금.
근데 그 저 끌기가 쿨이 이 초다. 와.
아유, 안녕히 계세요. 앙, 앙.
따라오게나. 당신
따로게나 사네.
안 돼, 저분 루시페린이야.
잡았다, 요놈.
아이,
누가 뭐로 하는 거야, 이걸?
누구겠습니까? 안녕히 계세요. 가자.
저, 저 땡기면 스턴 먹는 거야?
아따,
네, 땡기면 스턴.
땡기면 스폰 먹어요.
와, 대박이네.
탈출을 못해요. 탈출.
누가 내 손아귀를 벗어날 것인가?
아니, 레이너 분명히 계속해서 일어나는데, 앙, 앙.
아우 예, 아우 예.
발차기 보소?
어, 형 터보 쿠폰.
어, 저 뭐야, 위에? 오리온 터보 쿠페 뭐야, 저거?
그 무제한 거 아니에요, 저?
아, 아이, 진짜 이거 아르타니스 알로 죽여버.
음,
왕.
Come on.
교통사고!
구경꾼 됐어요.
네. 아이, 진짜 데하카한테 알, 뭐, 알 맞추고 싶다. <laughs> 알 맞.
음, 이렇게 클 이렇게 해야죠.
뭐냐, 근데 레이너한테 알 쓰면 어떻게 될까요?
글쎄.
궁금하긴 한데.
나 사라지긴 하겠지 뭐.
일단 일단 물속에다가 넣고 하는 게.
부활할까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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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스턴 걸지 마. 내, 내, 내가, 내가 내 발으로 물속으로 걸어들어. <laughs>
아이, 저도 재미좀 하죠.
이제, 이제는 진짜
아이, 비켜요. 아, 비켜요. 아, 내가, 내가 갈 거야.
아, 진짜.
당신에게 자유 따위는 없습니다.
일단 저 저분들 저 도착할 때까지 저희 다른 재미를 즐기고 있읍시다.
아, 내가 갈 거야.
네.
그럼, 그럼.
하나 그것도 없어지겠죠?
우리 민간인데 덤프트럭 누가 더 빨리 가나 한번 볼래?
<laughs>
이제 봐볼래?
아, 저기요, 니마.
자, 저거는 좀, 자, 저거는 잠시 후에 이 경기가 끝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간 이제 전부터.
<laughs> 야, 형 거의 다 끝나가요.
물에 빠뜨려 죽이면 돼. 질식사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어.
<laughs> 모니니 지식사.
Come on.
우와, 때릴 필요도 없네.
Come on.
슈트 입고 있.
자, 조금 나.
와.
Come on.
어, 다 들어와.
아, 다시, 아씨.
죽였어요.
아, 이렇게 저기가 이긴 걸로 칩시다.
에하.
데하카가.
알, 알 한번 맞춰봐요.